안녕하세요. 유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중랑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면목동 한양수자인 사가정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십오 점 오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면목동 한양수자인 사가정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십오 점 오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면목동 대원칸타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일억보다 십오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내동 동성 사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억보다 십오 점 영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칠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면목동 면목삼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팔육억보다 십삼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면목동 면목삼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팔육억보다 십삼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면목동 용마금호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육삼억보다 십삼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면목동 용마금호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육삼억보다 십삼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묵동 태릉 브라운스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삼억보다 십이 점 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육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면목동 면목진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일육억보다 십이 점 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백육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내동 벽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억보다 십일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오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봉동 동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구억보다 십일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면목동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팔억보다 십일 점 영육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면목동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팔억보다 십일 점 영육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묵동이 편한세상 화랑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일억보다 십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